안녕하세요, 유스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볼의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비디오는 게리에드윈 홈페이지를 참조해보세요. 공의 위치에 대해 질문이 많습니다. 개빈 콜스의 미들 아이언 왼쪽, 웨지 오른쪽, 공 위치는 매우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죠. 볼의 위치는 그냥 스윙의 가장 아랫부분일 뿐입니다. 우리는 임팩트 모양으로 셋업을 하는데요. 그 위치가 바로 볼의 위치입니다. 개빈의 입장에서는 클럽과 상관없이 공에 가장 많은 힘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sweep the ball, 공을 쓸어침으로 공의 위치가 그냥 아래이면 됩니다. 레프트 사이드 스윙에 비해서 클럽이 바닥에 수평으로 접근하는 구간이 길기 때문에 공의 위치 역시 꼭 어디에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닌데요. 가파른 스윙은 가파르게 들어와서 가파르게 나가고 라이트 사이드 스윙은 완만하게 쓸어치죠. 화면을 보시면 공의 위치는 살짝 몸보다 앞일 뿐입니다. 개빈 콜스의 몸을 보시면 공의 위치가 몸의 중심보다 살짝 앞에 있죠. 이것은 웨지에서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클럽이 짧더라도 마찬가지란 얘기죠. 왼쪽의 3번 우드의 공의 위치도 크게 다르지 않고 공의 위치는 몸의 형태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며 단지 스탠스가 좀 벌려져 있을 뿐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공의 위치는 클럽의 길이와 관련이 없으며 공을 쓸어치는 위치에 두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선수들을 보면 divot이 거의 없거나 얕은 경우가 많은데 이는 클럽이 완만한 경사로 어라운드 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감사합니다.